그냥 영혼이 떠올라요.
그래, 영혼인데 어떤 영혼이에요?
존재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어떤 에너지가 떠올라요.
그럼 뭐예요? 에너지.
근데 이상하게 박사님도 떠올라요.
나도 떠오르고
뭉게뭉게 있어요.
뭉게뭉게 있어. 그러니까 무형이다, 그죠?
네.
지금부터 얼마 전쯤으로 느껴져요?
아무 근거가 없는데 뭐 한 만년 막 이런 느낌 나요.
만년 정도. 예, 뭐 좋아요.
근데 아무 느낌, 뭐야, 아무 왜 그런 생각이 드는지 모르겠어요.
네. 좋아요. 그런데 어떤 존재든 처음 시작할 때는 미션을 부여받아요. 누구한테서 받는지 그건 뭐 모르지만 어쨌든 미션을 부여받는데, 당신은 어떤 미션을 부여받나요? 그 미션을 우리는 소울 미션이라고 그래요. 어떤 미션을 부여받나요? 에너지체로 당신의 영혼의 역사가 시작된 그 에너지체의 사명, 소명, 목적이 있다면 뭘까요?
그냥 우리가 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다시 뭐가 하나라?
우리가 다 하나다.
아, 우리가 다 하나다. 좀 추상적으로 들린단 말이에요. 우리가 다 하나인데, 그랬어요?
잘 안 떠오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들어보고 느껴봐요. 마녀로서 몰림을 당하고 그래서 불에 타 죽을 때 그 마녀에 해당하는 이 사람이 주술사로 살고 상당한 능력자였던 것 같아요. 예언도 하고 환자를 살리기도 하는 그런 능력을 가졌는데, 이 사람이 이제 다른 사람들의 모함에 의해서 죽어가니까 이 세상에 대한 회의를 느꼈단 말이야. 그래서 숨어 지내기로 그렇게 마음을 먹은 것 같은데, 그와 동시에 이제는 입 떼지 않으리라, 말하지 않으리라, 발설하지 않으리라, 그런 생각을 하다 보면은 이제 어떤 것도 생각나지 않고 아예 차단되는 그런 결과로 이어지지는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든다. 어때요? 와닿는 게 있나요? 없으면 그만이고, 있으면 있는 대로. 그래서 최면 잘 걸리는 거는 별개로 실제 컨텐츠로 올라오는 것은 별로 없다. 왜? 차단을 하니까. 스스로.
그냥 원래 말이 없는 것 같아요.
원래 말이 없는 것 같아.
네, 그냥,
그 다음에 태초에 에너지체였다. 그건 좋단 말이야. 그럼 에너지체로서 뭐냐 말이야. 뭐를 위한 에너지냐 이거지. 아까 뭐라고 말했죠? 모두가 하나다 이랬잖아요.
네,
왜? 모두가 하나다 좋다 이거야. 그럼 그것하고 현재 내가 하는 일하고 어떤 관련이 되느냐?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 그게 미션이 뭐냐? 모두가 하나다. 그건 좋아요. 따라서 미션이 뭐냐고. 사람들한테 모두가 하나임을 일깨워주는 것이 미션인지, 모두가 하나이기 때문에 그 원리에 바탕해서 사람들한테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뭐 미션이 있을 것 아닙니까? 그럼 그게 뭐냐 이거지. 그렇다면 미션의 관점에서 에너지체로의 미션이 뭐예요? 에너지체가 왜 존재하는 거예요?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사람을 살린다거나,
네, 그냥 뭐가 없어요. 감정도 없고 생각도 없고 그냥
그냥 아무것도 없다. 무네, 무. 공이고. 그렇지?
지금 가슴 약간 뜨거운 게 올라오긴 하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그럼 그런 태초에 에너지체라는 그런 맥락에서 봤을 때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어떤 연관관계가 있나요? 지금 하고 있는 일, 물리치료사로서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에너지체로서의 본질하고 어떤 연관이 있나요?
아, 완전히 머리가 비네요. 네, 머리가 완전히 비었어요. 정말 깨끗해요. 네. 이렇게 깨끗할 수가 없어요.
혹시 그러면은 물리치료할 때 이런 상태인가? 환자 치료할 때
아까 대장장이 같은 느낌이에요. 환자 치료할 때는. 근데 지금 완전히 비어있어요.
대단히 고차원의 뭐가 연결되어 있긴 한 것 같아. 대단히 고차원 수준의 뭔가,
지금 또 눈이 깜빡거려요.
지금 우리가 이 짧은 시간에 어떻게 보면은 짧은 시간에 밝혀내기 어려운, 밝혀내기 곤란한 어떤 뭔가 고차원의 뭐가 연결되긴 되나 보다. 대충은 이제 짐작이 돼요. 예를 들어서, 본인이 탁월한 어떤 손의 솜씨, 힐링과 환자의 어떤 병적 상태, 근육의 상태, 긴장과 이완 상태, 이걸 감각적으로, 본능적으로, 직감적으로 느끼는 그 능력, 이거는 일반 사람들이 가질 수 없는 차원 이상의, 일반 사람들 차원 이상의 어떤 고도의 능력인데, 이 능력은 아무나 가질 수 없다고 본다면 아까 주술사 얘기 나왔고 대장장이 얘기 나왔고 다 연결될 수 있는 건 맞아요. 그리고 또 태초에 에너지체였다. 그것도 말이 돼요. 그것도 말이 되는데 뭔가 나름대로 연결되는 바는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뭐 더 이상 내용이 안 나온다 그 말입니다.
네.
좋아요.
나름대로 뭐 의미 부여는 될 것 같아요. 대단히 고차원의 어떤 에너지와 관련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차원에서는 설명할 수 없는, 또 이해될 수 없는, 또 어쩌면 경험조차 될 수 없는 그런 고차원의 뭔가 해당이 되지 않겠냐, 그렇게 일단 추측을 하고 뭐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존재 문제만 나오면 그냥 다 텅 비어요.
존재 문제만 나오면 텅 빈다.
이 빈 것이
이렇게 이런 경험이 돼요?
명상하면은 이제 그 생각과 생각 공간이 넓어지면서 텅 빈 상태가 펼쳐지는데, 그러한 상태가 펼쳐지고 거기서는 생각도 감정도 모든 것도 없어요.
오케이. 좋아요. 허공, 이거 상당히 높은 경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 느낌이 없어요.
자, 좋아요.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오늘 이 경험의 의미가 뭐며, 이 경험의 의미 부여를 한다면 어떤 의미 부여를 할 수 있을까요? 이 경험을 하지 않았다는 것과 오늘 이 경험을 했다는 것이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자, 그 한마디 듣고 마무리할게요.
오늘 이 경험이
네.
내 안에
네.
어떤 소울 미션에 대한 정답이 있다는 것을
나 안에 소울 미션에 대한 정답이 있다는 것을 뭐,
알게 됐어요.
알게,
그게 지금 뭔지는 모르겠는데 그거를 제가 스스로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아직 알 수 없고, 그건 내 스스로 발견해야 될 것이다.
네.
그 다음, 남이 보여줄 수 없는 거라 이런 뜻이죠.
네.
이건 남이 보여주는 것이 아니고 어차피 본인이 찾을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주는 건데, 그게 필요 없다 이거죠.
네.
혼자서 그 말이죠.
뭔가 굉장한 것 같아요.
뭔가 굉장한 것 같은 그것이 있는데 오늘은 발견이 안 됐지만 언젠가 스스로 힘으로 발견되거나 깨달음을 얻을 수 있을 것 같다.
네.
그 말이네.
그 텅 빈 곳에 답이 있는 것 같아요.
그 텅 빈 것에 답이 있는 것 같다. 양자세계 같다. 양자세계. 즉 색즉시 공, 공즉시 색. 뭐 불교에 비슷한 얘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혹시 알아요?
불교 전혀 모르고.
저도 불교를 잘 몰라갖고, 근데 뭐 진공묘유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
네.
그 말이 뭐 이런 경우에 해당되는지 모르겠지만, 공이다. 응? 공이다 이런 거. 하여튼 오늘 경험한 것이 텅 비었고 아무 생각 안 나고, 그죠?
네.
이거 아마 이 불교 교리에 밝은 분이 이 상황을 보면은 뭔가 해석이 될 것 같은데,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최종 소감 한마디만 하세요.
저를 더 잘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쨌어요? 어떤 의미예요?
결국에 존재라는 것에 대해서 이제 느낌들을 받으니까 어떻게 더 존재에 가까이 가고, 그러면 아까 얘기한 오늘 비록 보지 못했지만
네.
우리 말하는 그 소울 미션에
네.
더 가까이 갈 수 있지 않을까.
알겠습니다. 전에 어느 TV 프로그램에서 이제 영화배우 최민수 씨가 전생에 갔더니 나는 신이다 이런 말을 했어요.
네.
혹시 그거 본 적 있어요?
아, 본 것 같아요.
그거하고 비슷할 것 같다.
네.
나는 신이다라고 해갖고 굉장히 듣기에 따라서 너무 명랑한, 굉장히 추상적인 뭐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게 사람들한테 의외로 좀 관심을 끌고 또 신기하게 바라보는 그게 있더라고요.
네.
근데 어쨌든 최민수 씨 본인은 나는 신이다 했고, 정말로 좀 그 일상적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차원의 얘기들을 많이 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네.
아마 오늘 우리 우정묵 님도 그런 어떤 경험 비슷한 것 같아요. 좋습니다. 눈 뜨고 현실로 돌아올 거예요. 자, 셋만에 눈 뜨고 현실로 돌아온다 생각. 일단 15번 한번 하세요. 한 5시간 푹 잘 자고 일어나는 개운하고 가벼운 몸과 마음의 상태로 깨어납니다. 셋만에 눈 뜨세요. 하나, 둘, 셋. 자, 눈 떴습니다. 어떤 상태예요? 좀 어떨떨할 텐데.
네. 좀 얼떨떨합니다.
자고 일어난 것 같죠?
네.
눈이 빠꿈해요. 자고 일어나면 눈이 빠꿈하듯이. 눈꺼풀도 낀 상태고, 눈이 눈동자가 조금 뻘건 느낌도 있고.
네.
<laughs> 자, 한마디 해주세요.
네, 오늘 혼자서 경험하기 힘든 것을 경험했고, 몰랐던 것을 보게 됐고, 그래서 지금은 생각이 하나도 정리가 안 되지만,
<laughs>
좀 뭔가 생각을 정리를 하면
네.
오늘의 이 경험이 어떤 깨달음 같은 것을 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수고하셨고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